자, 잘 보세요. 오늘은 어, 이엘에스라는 상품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ELS 들어봤어요?
네.
들어봤어요?
네.
네.
어, 이엘에스가 뭐예요?
파생상품.
그렇지. 어, 맞아요. 파생결합 상품인데 이엘에스라고. 어, 보통 이엘에스라는 거는 뭐냐면은 두 가지나 세 가지 기초자산을 가지고, 기초자산 나오니까 또 어렵지, 그죠? 쉬운 거라요. 두 가지, 세 가지 자산을 가지고 어떤 조건이 주어지면은 그 조건에 만족한다 그러면은 그만큼의 수익률을 주는 게 이엘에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기초자산이라는 건 뭐냐? 보통 지수로 들어갈 수도 있고 지수형이 있고 그 다음에 개별 종목이 있어요. 지수형은 뭐예요? 지수형.
지수, 지수에 대한 거.
그렇지. 예를 들면은 코스피 지수 있지, 그죠? 코스피 지수 있고, 그 다음에 S&P 오백 있고, 그 다음에 뭐 유럽 항생 지수 있고, 그 다음에 유로스탁 오십 있고, 그 다음에 뭐 니케이 지수 이런 거 있지, 그죠? 요렇게 각 나라별로 나오는 지수에 대한 게 있고, 그럼 이 지수를 두 개 가지고 하는 게 있고, 두 개나 세 개 가지고 하는 게 있고, 요렇게 하면은 보통 수익률이 보통 뭐 육 퍼센트에서 뭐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나와요. 지수라는 거는 변동폭이 커요, 작아요?
작, 작아요.
그렇죠. 뭐 마이너스 몇 프로 이상 뭐 떨어지기 쉽지 않잖아, 그죠? 오십 퍼센트 반토막 나기 쉽지 않다고. 그렇게 나오는 게 있고, 그 다음에는 개별 종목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개별 종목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우리나라 주식 말고 미국 주식 뭐 알고 있어요?
엔비디아,
그렇지. 엔비디아 또 테슬라, 요런 것들이 있어요.
테슬라.
요런 지수, 요 개별 종목을 가지고 하는데, 조건은 야들이 얘기하는 조건에 만족하면은 거기에 맞는 수익률을 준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했습니까?
네.
그러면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오늘은 일단, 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거 상품을 가지고 가면 쉬워요. 키움증권 한번 그 네이버에 들어가 보세요. 광고하는 건 아니고 키움증권 들어가 보면은, 어, 지금 상품 중에 제 오백삼십팔 회 찾았어요.
네.
네.
오백삼십팔 회. 그러면 오백삼십팔 회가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볼게요. 거기 보면은 수익률은 몇 프로예요?
이십 점 구일 퍼센트요.
이십 점 구일 퍼센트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많지, 그죠? 이십 퍼센트 수익률이 쉽지 않은데. 그 다음에, 어, 청약 기간은 마, 어, 어, 이 년이고, 그렇죠.
이 년 월지급식 조기 상환형
똑똑해. 이제 기초자산이 뭐예요?
기초자산이 중요하다 그랬죠.
에스앤피 오백하고 테슬라.
S&P 오백 또 테슬라 이 두 개로 하는 거예요.
테슬라.
그 다음에 만기는 몇 년?
이 년.
만기는 이 년이고, 그 다음에 조건은, 조건은 뭐지요?
팔오팔오 팔공칠공.
그렇지. 팔오 또 팔오 또 팔공 칠공.
팔오 팔공 칠공
그 다음에 케이아이는 사십.
사십. 사십.
케이아이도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그 다음에 월지급 배리어라고 돼 있지, 그죠?
네.
월지급 배리어는 뭐예요? 얼마예요?
오십.
오십. 요거 중요한 거예요. 월지급 배리어하고 케이아이하고. 자, 앞에 보세요, 이제. 자, 요거는 이번 주 나오는 상품이에요. 상품인데 이게 조건이 어떠냐면은 금리는 이십 점 구일 퍼센트를 주는데 월지급 배리어라는 거는 매월 이자를 준다는 거예요. 일 년 만에 준다는 거예요? 달마다 준다는 거예요?
달마다.
달마다 이자를 주는 건, 주는 거예요. 근데 조건은 뭐냐? 기초자산은 에스앤피하고 테슬라인데 오늘 며칠입니까? 시월
이십팔.
이십팔 일, 그러니까 뭐 이게 한 일주일 걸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십일월 뭐 이일 정도로 잡읍시다.
이십팔 일.
십이월 이일. 육 개월 뒤면은 십이, 일, 이, 삼, 사, 오월 이일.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 십일월 이일, 오월 이일, 만기가 이 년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건 이천이십삼 년이 되겠지, 그죠? 요건 이천이십이 년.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아까 지수로 할 수도 있고 개별 종목으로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 지수라는 거는 S&P 오백이라고 들어봤어요?
네.
S&P 오백이 뭐죠?
뭐죠? 코스, 코스피 같은 건가요?
그렇지. 미국에 있는 종합주가지수인데 시가총액 일 위부터 오백 위까지 모아놓은 게 S&P 오백이라요.
음.
그럼 S&P 오백은 부도 나요, 안 나요?
맞나요?
왜 안 나죠?
오백 위까지 다 정산하기 때문에.
그렇지. 시가총액 일 위부터 오백 위까지 있는데 일 년에 두 번씩 rebalancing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요번에는 사백팔십이었는데 어, 그 측정하는 날 오백이 위가 넘어가면은 넘어간 거 팔고 들어온 거 사기 때문에 부도가 안 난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테슬라. 테슬라 기초자산이 중요해요. 기초자산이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를 봐야 된다는 거라. 그럼 테슬라는 뭐 하는 회사입니까?
전기차 만드는 회사.
전기차 만드는 회사인데 전기차만 하, 전기차만 하는 게 아니고 스페이스X도 하고 뭐 로봇도 만들고 인공위성도 쏘고 여러 가지 하죠. 근데 주가가 예전에 어 이천 코로나 나기 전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주가가 쭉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흑자가 나기 시작하면서. 그래 그게 천이백 불, 천삼백 불까지 갔다가 다시 떨어져 갖고 뭐 육백, 칠백 하는데 지금 분할해가지고 원래 육백육십 불 정도 하는데 삼 분할했어요. 분할해갖고 지금 이백이십 불 정도 한다는 거라. 한 주 가격이.
그러면 테슬라라는 건 변동성이 커요, 작아요?
커요.
커요.
크다는 얘기죠. 크기 때문에 금리를 많이 주는 거예요. 근데 테슬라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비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올랐어요?
아니,
빠졌어요.
그때보다 많이 빠졌지, 그죠?
네.
천이백까지 왔는데 거의 육백육십 왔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진 상태라는 거라. 그러면 조건은 이 테슬라하고 S&P 오백인데 최악의 조건을 보면은 조건이 뭐냐면은 케이아이라고 있지, 그죠?
네.
케이아이 사십이라는 거는 사십 퍼센트 밑으로 안 빠지면은 내가 이긴다는 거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주식이라 내가 이런 걸 사면은 내가 만 원에 샀다 그러면은 만 천 원, 만 이천 원 돼가지고 시세가 올라, 가격이 올라야 돈을 버는 구조, 구조잖아, 그죠? 근데 이엘에스라는 거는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기초자산에 들어갔는데 가입하고 난 뒤로 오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내가 이긴다는 거라. 그러면 주식보다는 더 안전해요, 나아요?
안전해요.
안전해.
그래, 그러니까 이제 이엘에스를 추천하는 거라. 이것도 그냥 뭐 내가 돈이 많은데 한꺼번에 하라는 게 아니고 차근차근 해보고 백만 원부터 청약이 가능하거든요. 해보고 괜찮으면 하라는 거라. 그래서 조건은 뭐냐? 이제, 이제 월지급이니까 월지급을 주는 조건 한번 알아볼게요. 그러면은 어, S&P 오백하고 테슬라가 십이월 이일 날 되면 가격이 나올 수 있잖아, 그죠? 삼성전자도 지금 뭐 구만, 아이고, 오만 몇천 원 하고 막 오만 육천 원, 칠천 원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그럼 십이월 이일 되는 날 테슬라하고 S&P 오백 가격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S&P 오백이 천 달러다. 그 다음에 테슬라도 한 주에 천 달러다. 이렇게 십이월 이일 날 가격이 정해졌다고 칠게요. 그럼 나는 그걸 가입했어. 그러면은 십이월 이일 되면 한 달이지, 그죠? 한 달째 지났는데 몇 프로 밑으로 안 떨어진다면 오십 퍼센트 밑으로 안 떨어지면은 이십 점 구일 퍼센트를 십이 개월로 나눠 갖고 준다는 거라. 이십 점 구일 나누기 십이 하면 얼마예요? 어렵지, 그죠? 계산 안 되죠? 일 점 칠사오 퍼센트 정도를 준다는 거라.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칠사오 퍼센트 주면 적어요, 많아요?
많죠.
그렇죠. 은행 지금은 많이 올랐지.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주는데 뭐 한 육 개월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은행 금리가 일 점 칠오밖에 안 됐습니다. 이 퍼센트가 안 됐는데 이거는 한 달 만에 이렇게 준다는 거라. 근데 조건은 S&P 오백하고 테슬라가 한 달 되는 날, 이 날짜가 중요한 거예요. 천 불인데 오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오백 달러.
오백 달러 밑으로 안 떨어져 있으면 두 개다. 이 날짜에 일 점 칠사오 퍼센트를 준다는 거라. 그럼 괜찮아, 안 괜찮아요?
괜찮.
괜찮지, 그죠? 그리고 다음 달 되는 날 일월 이일 날 또 이 두 가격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 있지 않으면은 또다시 일 점 칠사오 퍼센트를 준다는 거라. 오케이? 그리고 또 다시 이월 십이, 일, 이, 삼, 사, 오 매달 이일 날, 이월 이일 날, 삼월 이일 날, 사월 이일 날 매달 오십 퍼센트 위에 있으면 일 점 칠사오 퍼센트를 준다는 거라. 그럼 육 개월째 딱 됐다. 이 날이 중요해요. 육 개월째 되는 날은 이십 점 구이 반으로 하면은 십 점 사오 오 퍼센트 정도 준다는 거라. 이거를 매달 받았다는 거라. 육 개월 동안 받았지, 그죠? 그럼 오, 육 개월째 되는 날, 오 일 되는 날은 여기 보면 팔십오, 팔십오, 팔십, 칠십이 돼 있죠. 이게 육 개월마다 만기가 이 년이니까 육 개월마다 요때 가격이 팔십오 퍼센트 위에 있으면은, 그러면 천 달러에 팔십오 퍼센트면 얼마예요?
팔백오십 달러.
팔백오십 달러 위에 있으면은 이 상품은 끝이 나버려요. 그 원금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내가 예를 들어 여기 천만 원을 넣었다. 그럼 매달 십칠만 사천오백 원을 매달 받는다는 거라. 매달 받고 육 개월째 되는 날은 이날 두 개다가 팔십오 퍼센트, 팔백오십 위에 있으면 이 상품은 끝이 나면서 천만 원 내가 받고 이거는 끝이 난다는 거라. 오케이?
네.
이해했습니까?
네.
그러면 다음 달, 어? 갔는데 테슬라가 이때 되니까 어, 팔백 달러까지 떨어져 버렸어. 그럼 이 조건에 만족해요? 못해요?
못해요.
못하면 다음 또 육 개월을 또 가야 된다는 거라. 그러면서 유월 이일 되는 날 다시 이때 두 개 다 오십 퍼센트 위에 있으면 이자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나온다는 거라. 그렇게 또 육 개월을 또 이자를 매달 받는다는 거라. 받고 십이월 이일 되는 날, 요 날짜가 중요해요. 요때 또 뭐지요?
팔십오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위에 있으면 테슬라하고 S&P 오백이 팔십오 퍼센트 위에 있으면 다시 원금을 주고 끝난다는 거라. 오케이?
음.
그래 다시 어 테슬라가 이때 갔는데 테슬라가 다시 또 팔백 달러까지 떨어져 버렸어. 그러면 이 조건 만족해요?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못하면 다음 가는 거라. 다시 또 육 개월 동안 이자 계속 받아요? 못 받아요?
받아요.
이자는 오십 퍼센트 위에 있으면 받는다는 거라. 오십 퍼센트 위에 있으면 받고 일 년 육 개월째 되는 날 이때는 몇 프로예요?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위에 있으면 둘 다 팔백 달러 위에 있으면은 이 상품 원금이 나오고 끝이 난다는 거라. 어 근데 또 떨어졌어. 그러면 또 육 개월 또 가야 돼. <coughs> 그러면서 마지막이 만기가 이 년이잖아. 그죠? 이 년째 되는 날은 몇 프로예요?
칠십 퍼센트.
그러면 이 두 개가 칠백 달러 위에 있으면 원금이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어? 이 테슬라가 칠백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오백 달러까지 떨어졌다. 그럼 여기 조건을 만족해요? 못해요?
못해요.
못하면 안 나오지요?
네.
네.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케이아이가 있잖아. 케이아이는 뭐냐면 이 년 동안 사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으면은 이 원금을 그대로 주겠다는 거라. 그래서 케이아이가 중요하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조건이 최악의 상황을 안 맞으려면은 S&P 오백하고 테슬라 자체가 사, 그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까지는 괜찮은데 그 밑으로 떨어지면은 어렵다는 거라. 그래서 만약에 떨어졌다. 근데 시작하자마자 테슬라가 예를 들어서 어 뭐 사십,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사백 불까지 떨어졌다. 그러면은 월지급 조건 안 맞으니까 못 나와요.
음.
근데 요 날짜에 다시 오백 불 올라오면 또 받는 거라. 받고, 그러면 이게 만약 사백 불 되면 여기도 안 되지, 그죠? 여기도 안 되죠. 여기도 안 되죠. 여기에서 사십 퍼센트 밑으로 안 떨어져. 사백까지 괜찮아요. 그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는 거라. 그러면 이때 되면은 다시 나온다는 얘기라. 원금이. 그러니까 안 떨어지는 게 중요한 거라. 사십까지. 오케이?
음.
네.
질문 있습니까?
왜 저렇게 빨리 팔십오까지 안 하고 그러면은 육 개월 만에 끝나면은 그냥 상품은 끝이네요.
음. 그렇죠. 끝이지.
이자만 받고.
이자 받고 끝나는 거라. 그럼 빨리 나오는 게 좋아요? 늦게 나오는 게 좋아요?
빨리 나오는 게 좋아요.
그래도 빨리 나오는 게 좋아요. 빨리 나오고 또 가입하면 돼. 왜냐면 이 이엘에스라는 상품은 각 증권회사마다 매주 나와요.
음.
그러니까 내가 돈이 있으면은 들어가면 되고 내가 돈이 없으면 안 들어가면 된다는 거라. 근데 이거는 금리는 매력적이에요? 안 매력적이에요?
매력적입니다.
이십 퍼센트면 지난주가 이게 이십사 퍼센트 나왔어요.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돈이 있거나 괜찮을 때 백만 원을 투입을 해보고 백만 원 했는데 어 돈이 진짜로 만 칠천사백 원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고 세금은 떼고 나와요. 여기서 십오 점 사 퍼센트 떼고 나와요. 그래서 해보고 괜찮으면 하라는 거야. 한꺼번에 하라는 게 아니고. 오케이?
네.
지금까지는 돈으로 돈을 버는 구조의 시스템을 몰랐잖아. 그죠? 근데 이걸 하게 되면은 이제 내가 처음으로 돈으로 돈을 버는 시스템을 하게 된다는 거라. 이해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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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있어요?
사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면은요. 육, 뭐, 이 년 전에.
그렇지. 사십 퍼센트 밑으로 빠진다. 그렇지. 빠지게 되면은 사십 퍼센트 밑으로 빠졌는데 오십은 이 날짜별로 오십 위에 들어오면 이자는 받아요.
네.
그럼 사십 퍼센트 밑으로 빠졌다.
네.
그러면은 사십을 삼십, 삼백구십 달러가 됐다. 테슬라가.
네.
그럼 하방을 찍어버렸잖아요.
네.
하방 찍으면 문자가 와요.
네.
그러면 찍었다. 그럼 이 날짜에 올라오면 돼요. 이때 팔십오가 와야 되고, 이때 팔십오 와야 되고, 이때 팔십오 와야 되고, 이때 칠십이 와야 되는 거라. 그래서 하방을 안 찍으면 좋다는 거지.
이 년째 됐을 때 사십일 퍼센트가 되면은요, 그러면. 원금은 나옵니까?
하방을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방을 안 찍었으면은
음.
삼,
사십일만 되더라도 원금은 나와요.
원금 손실은
그 전에 하방을 찍었더라도 안 찍고 사십, 무조건 사, 케이아이 사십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찍으면 안 되지. 하방을 찍어버리면은 그렇죠.
이 년 내내 한 번이라도 떨어지면은
그렇죠. 이때 이 조건을 들어와야 된다는 거야.
음,
원금 손실은 그럼 언제 날 수 있죠?
지금 얘기했잖아. 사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 하방을 찍어.
백 퍼센트 손, 백 퍼센트 손실인가요?
백 퍼센트 손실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도 있죠. 자, 이때까지 오십 퍼센트 다 받았어. 근데 일 년 칠 개월이나 팔 개월 이때 되는 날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하방을 찍어버렸어. 뭐 삼백구십까지 와버렸어. 테슬라가 삼백구십 달러까지 떨어져 버렸어. 떨어져 버리면 하방을 찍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 테슬라가 이때 마지막에 올라오는 만큼 돈을 받는 거라.
여기서 다시 칠십까지 올라오면 원금을 받고, 칠십을 못 올라온다, 뭐 육십까지밖에 못 받다. 그럼 육십 퍼센트를 받는 거라.
음, 한 번 선을 건드리면은 끝나는
음,
그렇지.
거네요.
근데 예를 들어서 어, 육십, 육십 달러까지 하방은 찍었는데 중간에 한번 찍었다 칩시다.
네. 네.
찍고 나머지는 오십을 다 받았어.
네.
근데 마지막에 육십밖에 못 올라왔어.
네.
그러면 육십 퍼센트 받는 거죠.
네.
둘 중에 적게 올라온 걸 받는 거라요.
네.
테슬라 에스앤피. 그러면 육십 받으면 내가 천만 원 했다. 그러면 육십 퍼센트면 육백만 원밖에 못 받죠.
네.
그러면 일 년에 대한 하방을 찍더라도 매월 이자는 매월 오십이 있어가지고 이십 퍼센트씩 받았다. 그러면 이 년 받으면 얼마예요? 사십일 점 팔이 퍼센트를 받죠.
네.
그럼 이거 합치면 얼마예요?
백 퍼센트.
백일 점 팔이 퍼센트를 받죠. 그러면 원금보다는 더 받았죠. 오케이?
음.
그래서 월지급식이 좀 더 안전하고 좋다는 거라. 미리 받으니까.
음.
어, 요거 말고 또 다른 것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지수형도 있고, 그 다음에 개별 종목, 요 월지급식 말고 그냥 뭐 삼 개월, 육 개월마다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설명해 드리면 어떤 건지 더 이해가 될 거라.